고고백투소 첫 번째 이야기. 백피디의 실력을 알아보기 위한 황 감독의 극한 코스 십 종 세트. 사이드 스텝부터 시작해 총 열 개의 코스를 통과해야 하는데요. 순발력, 드리블, 신체 밸런스, 스피드, 지구력까지 축구 기본기의 모든 것을 검증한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풋볼티키 빠따!
풋볼티키 빠따.
안녕하세요. 풋볼티키 빠따의 윤캐.
백피디.
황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황 감독님, 첫 단독 출연이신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황 감독입니다. 네, 고고백투소 백피디님 축구 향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티칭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디에게 직접 물어보겠습니다.
네.
백피디, 오늘의 촬영 주제 뭡니까?
어, 고고 백투소.
왜 고고 백투소죠?
그러니까 고백 들어간다, 다시 돌아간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Gattuso처럼 그 수비형 미드필더가 되겠다.
그렇죠.
그런 뭐 결심, 다짐을 보여주는 프로그램 제목입니다.
오늘 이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서 본인이 또 계획한 게 있잖아요.
아, 일단 제가 살이 많이 쪘어요.
아우, 많이 쪘죠.
이걸 하면서 좀 체중 감량을 좀 많이 하고 싶고, 내년에 또 케이 파이브나 식스나 세븐에 있는 또 리그를 좀 참가해서 단순히 그냥 취미로만 하기보다는 좀 선수로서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이번에 좀 제대로 배워보겠습니다.
네, 긴 말할 필요 없겠죠, 감독님?
네.
바로 백피디 조지러 가보시죠.
네.
고고 백투소! 고고고고!
빨리 빨리 빠르게 빠르게. High one two two 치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좋다. 지금 시간 오케이 바꾸고 드리블 high high 오케이 good good 똑바로 에이 good 여기까지 가고 오케이 이 대 일 오케이 이 대 일 패스 리프팅 열 개 오케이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세트런 준비 잡고 go! 빨리
가자!
찍고 빨리. 오케이 지금 사야 돼, 지금 사야 돼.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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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시간 좋다. 그리고 바로 이쪽 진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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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네 빨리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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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빠지겠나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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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go go 오케이 go!
자, 오케이!
자고 오케이 정확히 찍고 바꿔 오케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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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운 오케이 one two 리프팅 열 개 준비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고! 바로 잡고 탁! 오케이! 느리다 느리다! 빨리 와 빨리 와 드리블 빨리! 둘! 둘! 마지막 마지막 네.
황 감독님이 준비하셨던 세션 훈련을 마쳤는데 직접 보셨을 때 백피디 어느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네. 역시 제 예상대로 뭐 볼을 다룰 수 있는 그런 능력이라던가 뭐 리프팅 하시는 것도 보고 밸런스 갖춰주시는 것도 보시면 되게 아마추어에서 정말 괜찮은 수준.
응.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체중이 많이 나가서 체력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많이 떨어져 있죠.
오. 별점을 한번 줘보신다면 별점 다섯 개가 만점입니다. 몇 점 주시겠어요?
아, 다섯 개. 제가 봤을 때는 좀 덜 미치는 삼 점.
덜 미치는 삼 점.
네, 덜 미치는 삼 점.
어.
네.
그래, 발전에 또 너무 올라갈 여지가 있잖아.
네, 삼 점인데 덜 미치는 삼 점입니다.
어. 프로 출신 코치에게 체계적으로 배우는 축구 레슨. 생활축구 아마추어도 전문 엘리트 선수도 쉽고 재밌게 배우자. 일 대일 개인 레슨부터 그룹 레슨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제이엠제이 축구 아카데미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